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설정, 또또또또나.
알람설정, 또낚지TV. 네, 안녕하세요. 또낙지 친구 여러분. 할롱. 자, 오늘은 4월 말쯤에 제가 코로나를 걸려서 자가격리한다고 빵가루를 사놓고 못 썼죠. 그래서 오늘 드디어 쓸어 놨습니다. 자, 오늘을 <laughs> 잡어란다. 당연히 잡어가 튀어나오네요. 자, 오늘 대상어는 벵에돔. 요새 핫하죠. 벵에돔을 잡으러 왔는데 이 포인트가 벵에돔이 나온다는 소리는 제가 잘 못 들었어요. 이게 감성돔 포인트긴 한데 그래도 이 가덕 부근에는 벵에돔이 산다는 소식을 듣고 일단 한번 출조해 봤어요. 벵에돔은 대상어지만 그래도 잡어라도, 작년에 나왔던 잡어라도 한번 잡아보려고 왔습니다. 물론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낚시하는 재미 한번 같이 즐겨보시죠. 고!
자, 빵가루에다가 그다음에 매진화를 지금 터져갖고 이걸 지퍼백에 옮겨갖고 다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할 때 조심해서 해야 되구나. 그죠?
조리 시작!
물을 조금씩, 곡괭이 같은 게 있거든요. 곡괭이로 한번 이렇게 잘 한번 섞어줍니다. 손으로 해도 되지만 한번 좀 더 확대해보고, 진화행위 조금 더 부을게요.
골고루 섞어줍니다. 비비고 비비고. 원래 밑밥통에 해야 되는데 이건 뭐 밑밥통이 없어갖고 지금 살림통에다가, 살림 두레박에다가 안쪽까지 섞어지도록. 자, 밑밥용 또 살짝 1, 2, 3. 조금 더 촉촉하게. 자, 오늘은 초밥, 유부초밥 간단하게 싸서 먹겠습니다. PPL 아니고요. 그냥 배고파서 먹는 겁니다.
맛있다. 소풍 온 것 같네요. 시청자님도 한 입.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잡았네요. 와, 망상어 한 마리가 올라오네요. 저기 망상어. 망시동. 미끄러울라나?
여기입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깜짝! 와, 망시 빵 봐라. 망시, 와. 망상, 망상, 어.
와, 씨. 와, 무거워라. 와, 한 마리 했습니다. 여기 망상어 밭이네. 옛날에 놀래미 밭이더만. 한 마리 했어요. 얘 또 한 뼘 넘네요. 뚝배기. 잘가. 뚝배기. 잘가. 뚝배기. 잘가. 니도 잘가. 니도 잘가.
마침내 구조된 거야.
뚝배기. 잘가. 니도 잘가. 니도 잘가.
와사고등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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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사고등어.
안녕히 계세요.